안녕하십니까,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왜 체외충격파를 제대로 치료해야 하는지 좋은 케이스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제게 오신 여자 환자분이신데요. 이 환자분이 약 칠 년간 발 뒤꿈치의 통증을 가지고 여러 병원을 전전하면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 치료 중에 체외충격파를 무려 스무 차례나 치료를 받았지만은 증상 호전을 보이지 않았고, 그 부위에 주사치료, 약물치료, 침치료 여러 치료를 받았지만은 증상이 좋아지지 않는 환자에서 지인의 소개로 지난주에 제게 오신 환자분이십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대학병원에서 무려 이십 차례의 체외충격파를 받았지만은 거의 좋아지지 않는 소견을 보였지만, 제게 오셔서 한 번의 치료로 그 이십 번의 치료에 비해서 더 좋은 치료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이 환자분은 그 이십 차례 치료를 받는 동안 지속적으로 통증이 있었던 발 뒤꿈치 부위에만 치료를 받았었고요. 제게 오셔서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 원인 부위로 생각되는 gastrocnemius, 즉 비복근의 외측 머리와 족저근 plantaris, 추가로 biceps femoris, 즉 대퇴 이두근을 치료를 해드렸으며 한 번의 치료로 어느 정도의 치료 효과를 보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이제 두 번 치료를 하셨기 때문에 뭐 완전히 좋아진다고, 좋아졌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치료 반응을 보면은 확실히 좋아질 것이 예상이 되고요. 또 치료할 때 환자분의 상태를 보면은 대퇴 이두근 그리고 비복근의 외측 머리가 섬유성 변화를 많이 가져와 있는 상태인 것을 확인했으므로 아마 매우 좋아질 것으로 예상이 듭니다. 한번 영상에서 환자분의 치료하는 과정을 한번 봐보고요. 이 환자분에서 그리고 또 다른 환자에서는 어떠한 것을 고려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꿈치 통증을 호소할 때 그 위치를 명확히 판별을 해야 됩니다. 뒤꿈치 전체가 아픈지 아니면 내측이 주로 아픈지를 구분해야 되는데요. 뒤꿈치 전체가 아픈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아킬레스 힘줄의 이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킬레스 힘줄이 이상이 있는 경우에는 비복근의 외측 머리를 따라 치료를 시행을 해야 합니다.
더불어 비복근의 내측 삼분의 일을 지나는 족저근, 즉 plantaris의 부위도 확인을 하고 치료를 해야 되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근육이 힘줄로 이행된 이 부위를 잘 확인을 하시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이때 이 근육 부위와 넘어가는 힘줄 부위에 통증이 많이 유발되는데 이 부위를 잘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내측으로만 주로 통증을 느끼시는 분의 경우는 에프디엘, flexor digitorum longus를 확인하시고 여기를 치료를 하고, 더불어서 이 경우에도 족저근의 치료를 동시에 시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좀 불편한데 그래도.
여기요.
예, 지금 어디가 제일 아프냐면 선생님 여기가.
거기가 제일 아프고
예, 여기가.
만져서 아파요?
예, 누르면.
누르면
예, 이렇게 이 뼈를 깨고 싶은. 그다음 제가 원래 이렇게 아프거든요, 선생님. 여기가 막 부어요. 여기가.
여기도 붓고.
예.
이 체외충격파를 그때 한 이십 번 받았다고?
예, 이십 번. 한 이십 번. 진짜 여기 한 이십 번 받았어요.
이십 번 거기다만 계속 받았죠?
예. 예, 깨질 것 같이 아픈 고통을 참고. 근데 여기도 뭐 붓고 저희가 뭐 이거 뼈가 뭐가 하나 있다고 옛날부터 그랬거든요.
음, 부골 있고.
근데 여기가 항상 이렇게 아픈데 이제 이게 아픈 걸 떠나서 이제 여기가 막 붓고. 근데 선생님 저번 종아리랑 이거 해주셨잖아요.
네.
종아리 하니까 좀 더 더 이거 풀어진 것 같긴 한데.
음, 그러니까 이십 번 한 거보다 그 한 번 한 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예.
음. 여기 한번 만져볼래요?
아,
뭐가 느껴져?
네.
돼요? 아파요?
근데 더 나은 것 같긴 해요.
쭈그려 앉았다 일어나고.
예. 올 때보다 더 나아요.
이 정도로 좋아진 적이 한 번도 없지?
예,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뒤꿈치 통증은 주로 내측이 아픈지 또는 뒤꿈치 전체가 아픈지를 잘 확인을 하셔야 되겠고요. 내측이 아픈 경우는 족저근, 족저근 위주의 치료를 하셔야 되고, 전체가 아픈 경우는 아킬레스 힘줄 전체, 그 중에서도 비복근의 외측 머리를 잘 확인을 하셔서 치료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비복근의 외측 머리에 이상이 있다면은 반드시 biceps femoris, 대퇴 이두근을 확인을 하시고 치료를 해 주셔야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